씹지 않고 마시는 것들, 주스 같은 거, 미숫가루들 좋지 않습니다. 과일은요, 영양소 흡수 속도를 늦춰주는 불용성 식이섬유가 없죠. 씹어서 먹으면 타액이 나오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과당이 빠르게 흡수됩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깁니다. 포도당을 처리하는 간에도 부담을 갖게 돼요. 밀가루 음식들, 흰밥 좋지 않습니다. 점심에 먹는 흰밥보다 훨씬 안 좋습니다. 뇌의 활동 능력을 저하시켜요. 오랜 공복 뒤에 섭취하는 빵, 백미, 혈당의 상폭이 굉장히 큽니다. 거기에 설탕이 들어간 음식들 같이 먹게 되면 중성지방으로 바뀝니다. 뇌 혈관에 악영향을 끼쳐서 식습관을 관장하는 조절 중추를 파괴하면서 단 음식이 계속 당기게 되는 거예요. 그거를 중독이라고 합니다. 동물성 지방 안 좋습니다. 튀김도 안 좋고요. 마가린, 트랜스 지방화되는 것들, 포화지방들 해롭습니다. 뇌 혈액 공급이 이루어지지 못해서 뇌졸중, 치매가 발생할 수 있어요. 지방과 당분이 많은 식사가 기억 중추, 해마 기능의 손상을 유발하고 먹은 음식에 대한 기억과 과식이나 간식을 조장할 수 있는 습관을 만들 수 있다.